호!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반갑습니다. 그냥 보도록 공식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건 어제고요. 어제 공식 업데이트가 진행되었는데요. 어제 공식 업데이트가 진행되었는데요. 네, 신규 brawler 제키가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어제고요, 그게. 자, 제키.
I got plenty more where that came from. That's what you.
제키 공격을 보겠습니다. 얼마나 센지. 자, 제키나 신규 brawler 현재 총 3개 brawler고요. 현재 뭐
I'll fix this situation.
얘가 전설이라 부를 줄 만큼 겁나 셉니다. 일반 공격이 1300 정도 됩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오실 수 있는 만큼 너무나도 필살기가 더 세요, 여러분. 자, 필살기 써보겠습니다. 이게 실수하면서 타, 타, 두 방에, 단 두 방.
Kill. Jacked up Jackie does it again.
다시 끌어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리를 두 방에 끝냈습니다.
Thrill kills, yeah!
절대 놓칠 수 없어.
<laughs> I'm wicked good.
뭐 어쨌든 이렇게 세다는 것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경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뭘로 할까요? 여러분 티고로 가겠습니다. 오, 잠깐, 템이 아니야. 템이 아니야. 템이 아니라고요. 티고를 가보겠습니다. Let's go. 절대 놓칠 수 없어. 숨겨봤던 거야. 이런다. 여기선 틱이한 다이너마이트 한 빌리가 여기 좋다고 합니다. 많이 사용해보세요. 한 명 발견. 나가주세요. 나갔습니다. 나가면 저만 유리하는 거죠? 여러분. 저만 유리합니다. 나가면. 점점 빨리 뛰고 있어. 모든 게 감정인 걸. 애들이 못 옵니다.
애들은 절대 모릅니다. 올 수도 있죠, 모르겠지만. 아, 당했다. 소리만 맞고. 진짜 너 뭐야? 아, 네. 2등. 이번에는 브롤볼 가보겠습니다. 브롤볼은 역시 프랭크가 아닌 바로 로사라고 하겠습니다. 아, 왜 자꾸 태양이 들어가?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브롤볼은 로사로 가보겠습니다. 혼자 해가지고요. 로사 가보겠습니다. 네가 마음에 들어. 헤이, 절대 놓칠 수 없어.
Time to take care of the weeds.
그리고 있죠, 암즈. 자, 다음에 피해주시고 또 피해주시고. 네, 끝입니다. 다음 턴 계속 갑니다. 아! 이거 맞다, 안 돼.
Hello, hello, hello.
잠깐만요. 누나요? 설마 이거 누나요, 이거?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Leave me alone. Leave me alone. I'm wilting.
애들이 너무 세. 스타파워하고 세면 엄청 세잖아. 이거 어떻게 이겨?
Pedals to the metal. Bloomin' heck. Bloomin' heck. I'm wilting.
끝. 다 끝났어요. 그냥. 아, 안 했어. 한 판만 더 할게요. 잠깐만요.
Pedals to the metal.
한 판으로 바로 솔로 showdown 가보겠습니다. Let's go. 마지막 한 판 솔로 showdown으로. 앞으로 볼 많이 할 거예요.
Pedals to the metal.
프레임이 안 나 하고 있는데? 어, 아빠다. 어? 이게 아닌데?
그럼 다시 전화하면 되지. 아빠한테 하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왜? 아빠 왜? 왜 갑자기 갑자기. 저 빨리 몰라? 나도 몰라. 아빠 어디야? 맛있게 살아. 응, 콩밖에 없지.
오케이, 이겼다. 끝. 여러분 안녕.
나도 콩밖에 없는데.